9월 22일 화요일 새벽기도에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창세기 49장 1절에서부터 12절까지의 말씀. 야곱이 그 아들들을 불러 이르되 너희는 모이라. 너희가 후일에 당할 일을 내가 너희에게 이르리라.
너희는 모였도다. 야곱의 아들들아, 너희 아버지 이스라엘에게 들을지어다.
르우벤아, 너는 내 장자요 내 능력이요 내 기력의 시작이라. 위풍이 월등하고 권능이 탁월하다마는
내 뿔을 세운 사람들은 너는 벗어나지 못하리니 내가 아버지의 침상에 올라 다스렸음이로다. 그가 내 침상에 올랐음이로다.
시므온과 레위는 형제요 그들의 칼은 폭력의 도구로다.
내 손아, 그들의 무리에 상관하지 말지어다. 내 영발아, 그들의 집회에 참여하지 말지어다. 그들이 그들의 도구대로 사람을 죽이고 그들의 혈기대로 소의 발목 힘줄을 끊었음이로다.
그 노여움이 혹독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요 분기가 맹렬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라. 내가 그들을 야곱 중에서 나누며 이스라엘 중에서 흩으리로다.
유다야, 너는 내 형제의 찬송이 될지라. 내 손이 네 원수의 목을 잡을 것이요 네 아버지의 아들들이 네 앞에서 마르리라.
유다는 사자 새끼로다. 내 아들아, 너는 움킨 것을 찢고 올라갔도다. 그가 엎드리고 웅트름이 숫사자 같고 암사자 같으니 누가 그를 범할 수 있으랴.
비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그의 나귀를 포도나무에 매어 그의 암나귀 새끼를 아름다운 포도나무에 맬 것이며 또 그 옷을 포도주에 빨며 그의 복장을 포도즙에 빨리로다. 그의 눈은 포도주로 인하여 붉겠고 그의 이는 우유로 말미암아 희리로다. 아멘. 한 20년 전이죠. 거의 30년이 다 된 것 같은데 한때 기독교 신앙운동 가운데 한국에서 소위 말하는 내적 치료라고 하는 그러한 신앙운동이 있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개인의 상처와 아픔은 결국 그냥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가장 가까운 사람, 그러면은 따지고 들어가게 되면은 가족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가족으로 가다 보게 되면은 또 뭐가 나오냐면은 피의 혈통이 나오게 됩니다. 아버지의 피가, 어머니의 피가 그런 환경 가운데서 그런 인격을 형성하게 되었고, 그 인격이 그 자식들 가운데 많은 영향을 주기도 하고 때로는 고스란히 흘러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 유행했던 책이 당신의 가계, 그러니까 패밀리 루트의 집안에 흐르게 되는 저주의 피를 끊으라 라고 하는 그러한 책이 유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많이 들어봤던 예화가, 제가 지난 주일날 조나단 에드워드에서 설교하여 드렸는데, 조나단 에드워드의 후손들과 같은 시대에 있게 되었던 이 교도소에 있게 되었던 범죄자의 후손들이 어떻게 되었는가, 그 후손들이 어떻게 자랐는가라고 하는 것을 쭉 이렇게 보여주게 되는 그러한 이 신앙운동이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 가지로 이렇게 많은 한계점들을 보이게 되는 것이죠. 나는 예수의 피로 이미 깨끗해지고 새로워졌는데, 살아가면서 우리는 아버지와 어머니부터 영향을 받게 되지만은, 그러나 미래를 향하여서 가지 못하게 되고 나의 미래를 내 아버지와 어머니로 탓한다라고 하는 것은 진정한 의미에서 기독교 신앙이 아니다라고 하는 그러한 판단도 있게 되었고, 한때 유행으로 끝나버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어쩌면은 야곱이 죽기 전에 자기의 12아들을 향하여서 축복하는 것이 마치 예언과 같이 남겨져 있기 때문에 그런 생각들을 우리가 가져보게 되는 것이죠. 기독교인의 삶은 무엇을 남길 것인가? 톨스토이의 그 유명한 수필의 제목처럼 무엇을 위해 살고 무엇을 남길 것일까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에 대해서 꼭 넘어가야 될 것이 하나 있는데 죽음입니다.
죽음을 어떻게 맞이하게 되고 죽음 이후의 삶에 대하여서 어떻게 당당하게 서야 되는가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기도 하고, 그리고 또한 그 죽음 이후의 삶 속에서 우리가 천국을 향하여서 나가게 되지만은 그 마지막을 맞이하는 사람이 자기 분위기와 기분을 향하여서 좌지우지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선한 뜻을 향하여서 남길 수 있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극단적으로 말하게 되면은 모든 인생은 태어날 때서부터 죽음을 맞이할 때까지 다 죽음을 향하여서 가까이 가는 것입니다. 2살짜리는 아직 멀었고 80이 넘고 90이 되시게 되면은 그것을 향하여서 가는 것이 굉장히 가까우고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으로 우리가 객관적으로 생각하게 되지만은 이 순서와 질서는 얼마든지 바뀐다라고 하는 것을 세상의 경험 속에서 우리가 만나게 됩니다. 근데 이 죽음 마지막을 향하여 갈 때 나는 과연 도대체 무엇을 남길 수 있을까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야곱의 마지막 그 축복과 예언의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귀한 신앙의 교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1절에 보게 되면은 야곱이 그 아들들을 불러 이르되 너희는 모이라 후일에 당할 일을 내가 너희에게 이르리라 라고 하는 것이죠. 자기가 예언자이기 때문에 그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야곱, 이삭, 아브라함의 특징이 제사장 아니겠습니까? 제사장이자 족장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족장으로서, 제사장으로서 그와 같은 꿈과 비전을 나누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라고 하는 것이죠. 첫째, 장남 루벤입니다. 3절과 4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너는 원래 첫아들 장자였기 때문에 내가 아버지로서 사내로서의 나의 이 능력과 삶의 시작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3절에 표현하게 됩니다. 장남을 얻게 되었을 때 당연히 기쁠 수밖에 없었는데 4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버지에게 두 마나님과 두 첩이 있었는데 그 첩 가운데 하나였던 빌하와 간통을 하게 되면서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장자였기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 장자권은 재산의 3분의 1을 자기가 갖게 되고 나머지 3분의 1을 11아들이 이렇게 분배하여서 가져야 되는 것인데, 그런 많은 영광과 능력을 자기의 것이 아니라 바로 도리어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히게 되었으니 탁월하지 못한 삶으로 삶을 맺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축복이 아닌 저주의 선언을 이 아들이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거룩한 것을 더럽혔기 때문에 라고 하는 것이죠. 장자권이라고 하는 것은 집안의 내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믿음의 가문을 이어가게 하시는 첫 아들에게 주시게 되었던 축복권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을 야곱은 형을 속여보기도 하고 노력하기도 하면서 애써서 얻게 되었다가 집안의 분란을 만들기도 하였던 그 일화를 우리가 잘 알게 됩니다. 거룩한 것이 변하여서 정말 속된 것이 되었고, 신령한 것이 변하여서 바로 정말 타락한 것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받게 되었던 은혜가 우리에게 있는데 우리가 그 은혜를 잘 지켜가지 못하게 되고 보관하지 못하게 되면은 얼마든지 나는 변질될 수 있고 타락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자녀들을 보게 되면서 모태 신앙의 자녀들을 보며 기도해야 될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흔히 농담으로 그런 말을 하게 됩니다. 모태신앙은 모태신앙입니다. 못해요 라고 하는 그러한 신앙이 되어버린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버지로부터 어머니로부터 이렇게 엄마 뱃속에서 있으면서 교회를 들락날락하게 되었던 그 아이들이 변하여서 아무것도 못하는 그러한 신앙으로 타락하게 되었던 전형적인 출발이 이 장남 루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깨닫게 되고 기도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볼 사람은 바로 5절과 7절에 나오게 되는 둘째 아들, 셋째 아들 시므온과 레위라고 하는 것입니다. 5절에 보게 되면 칼이 폭력의 도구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창세기 34장에 나오게 되는 딤나의 사건을 두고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성서학자들이 여기서 말하는 칼, 이 칼은 할례를 전담하게 되는 그러한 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새처럼 무슨 칼이 좋아서 여러 가지로 부류로 나눈 것이 아니라 그 옛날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청동기 이전에 이렇게 무기들을 만들고 칼을 사용하였기 때문에 굉장히 여러 가지로 이렇게 다양한 용도가 이렇게 나눠 있게 되었을 텐데, 특별히 이 할례를 받게 되는 칼은 예민할 수밖에 없고 날카로울 수밖에 없고, 그리고 또한 그 어린아이의 그 생식기의 표피를 자르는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이렇게 또한 안전하게 보관해 놓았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그것을 가지고서 할례 받으러 오게 되었던 세겜의 남자들을 향하여서 무참하게 죽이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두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게 되었던 거룩한 도구들을 속된 것으로 사용하는 사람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은 교회의 헌금이 거룩한 헌금 아니겠습니까? 거룩한 도구입니다. 근데 자기의 영광과 즐거움과 만족으로 산다고 하면은 속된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교회 안에서 사용하는 것에 대하여서 뜻깊고 의미 있고 또 원래 그 목적대로 사용하기를 위하여서 늘 기도하고 준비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이들이 동생의 여동생 디나의 그러한 성폭행을 향하여서 복수하려고 하게 되었지만은 아버지는 이미 그것을 알고 만류를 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버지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족장 그랬습니다. 족장이라고 하는 얘기는 준 왕에 해당되는 사람인데 아버지의 권위, 권력의 권위, 집안의 권위를 부정하게 되었고 자기 기분대로 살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신앙 공동체 안에서도 자기 기분대로 사는 사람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이 아니고 공동체를 세워가는 모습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또 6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그들의 혈기대로 소의 발줄 심줄을 끊었음이로다 라고 말하게 됩니다. 혈기대로 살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신앙인은 늘 자기를 꺾고 포기하며 자기 항복 속에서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세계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나의 기분과 능력과 어떠한 것들을 폭발하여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는 것이지요.
세 번째로는 8절서부터 12절입니다. 유다가 등장하게 됩니다. 근데 유다는 우리가 잘 아시는 것처럼 38장에 보게 되면은 실수하였던 이러한 넷째 아들인데 유다의 리더십에 대하여서 엄청나게 축복하며 찬송을 하고 있습니다. 첫째로는 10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임금님의 홀, 임금님의 권위를 나타나게 되는 지팡이라고 하는 것이죠. 왕권이 이 집안에 이 아들 후손들 가운데 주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유다 지파 가운데서 다윗이 오게 되었고 그 지파 가운데서 왕들이 계속해서 이어진 것이죠. 또 한 가지는 실로가 오리니라고 하는 10절의 표현입니다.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랬습니다. 실로가 뭔데 존칭을 쓰고 있습니다. 오신다라고 하는 존칭을 쓰고 있는 것이죠. 성서학자들은 여러 가지로 이렇게 이 실로를 해석을 하게 되었을 때 첫째는 뭐냐라고 하면은 여호수아서 18장에 있게 되는 실로에 세워지게 되었던 하나님의 성막에 대하여서 말하는 것이 아니냐라고 하는 그러한 이야기도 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그에게 속한 분이 오실 것이다 라고 하는 바로 이 집안 가운데서 오실 분, 속한 분이 오신다라고 하였을 때 이사야가 예언하게 되었던 다윗의 규를 갖고 있는 다윗의 후손 가운데서 오시게 될 하나님의 메시아를 말하기도 한다라고 하는 그러한 확대된 해석까지도 나오게 되는 것이죠. 중요한 사실은 이 집안 속에서 성막이 설치가 되든지 이 집안 가운데서 하나님의 메시아가 오든지 거룩과 관련된 것이라고 하는 것이죠. 내 몸이, 내 삶이 하나님의 영광과 거룩을 위하여서 쓰여지게 되고 내 자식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령하고 거룩한 지체로서 쓰임받게 된다라고 하는 사실만큼 행복하고 즐거운 것은 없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유다는 요셉의 삶의 과정 가운데서 회개도 하고 정신도 차리고 또한 형제도 돌보고 아버지도 챙기고 그리고 집안의 기근과 흉년의 문제도 해결하는데 앞장서는 그러한 일을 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셉의 이야기에 뜬금없이 유다와 다말이 관계를 맺게 되는 부끄러운 집안 이야기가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그런 부끄러움을 디딛고 그리고 또한 얼마든지 하나님의 영광과 거룩 가운데서 쓰임받게 되는 이 유다와 그의 자녀들의 삶의 이야기를 보면서 우리가 은혜를 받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 나의 부끄러움, 사람들 앞에서 나의 연약함, 그리고 세상이 판단할 수 있는 죄된 모습과 흔적들, 그것이 내게 있다라고 하여서 내 이마와 내 삶의 꼬리표에 주홍글씨가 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예수의 피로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 가운데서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라고 하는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누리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이 은혜의 사람들은 소망 가운데서 새 시대를 열어가게 되고 새로운 출발을 능히 누릴 수 있음을 유다의 삶을 통하여서 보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과거로부터 얼마든지 자유롭고 과거를 잊고 딛고 하나님의 세계 속에서 심착하게 나가게 되는 유다의 미래가 우리의 미래가 되어야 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12제자 가운데 한 사람이 또 공교롭게 유다입니다. 그도 실수의 사람이었지만은 그 실수를 자기 연민, 자기 안타까움 가운데서 부끄러움 가운데서 여기다 보게 되니까 그 결과는 바로 이 죽음, 자살로 끝을 맺게 되었습니다. 기독교인의 구원과 삶은 자기 연민과 자기 안타까움과 내가 왜 그렇게 실수했지, 선생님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해서 내가 왜 팔아먹었지 라고 하면서 자기 후회 가운데서 답을 찾는 사람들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밖으로부터의 구원이라고 하는 것이죠. 전능자께서 내게 다가오셔서 나의 허물을 용서해 주시었고 나의 부끄러움을 새롭게 하여 주시었고 그리고 나의 모든 완악함들에 대하여서 탕감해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새로운 시작과 출발을 이룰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똑같은 이름을 갖고 있는 두 유다의 과거와 미래가 어떻게 달라졌는지 우리는 분명히 기억하고 알면서 오늘도 이 아침에 기도할 것은 나를 용서하시고 나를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을 내 안에 담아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십자가의 피공로를 의지하며 색출하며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부르심과 뜻을 기억하면서 지금도 나는 하나님 앞에서 선하고 아름답게 마음껏 쓰임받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쓰임받았던 유다의 삶, 쓰임받았던 유다의 후예, 그것이 바로 저의 이름이 되고 여러분의 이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야곱이 자식들을 향하여서 축복하듯이 정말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무엇을 남길 것인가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축복을 남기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남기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이 무엇인가 라고 하는 흔적들을 남기는 귀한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여, 이 믿음의 온전함을 향하여서 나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의 복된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기도하고 간구하는 것은 오늘 야곱의 넷째 아들 유다의 모습을 기억하며 우리는 과거의 부끄러움이 얼마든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해결될 수 있고 과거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음을 다시 한번 믿고 고백하게 됩니다. 은혜로 살기를 원합니다. 용서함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 가운데서 새 사람 되는 소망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저희들 한 사람 한 사람 지키시고 붙드시고 축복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의 새로움으로 나가는 약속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